오늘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예수의 채찍 맞으심에 의한 우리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세 번째 요점이자 마지막 요점인 이 치유책은 적용되는 곳에서 즉각적인 효능을 나타냄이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 앞에 죄의 질병과 치유책을 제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이 치유책은 그것이 적용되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즉각적인 효능을 나타낸다는 사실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의 상처가 사람들을 치료합니다. 그것은 우리 중 많은 이들을 치료하였습니다. 그것이 그토록 엄청난 치유의 효력을 지닌 것으로 보이지 않지만 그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저는 종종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만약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전한다면 그들은 거룩한 생활에 대해서는 무관심해질 것입니다. 자, 저는 그 점에 관해서는 어느 누구에 못지않은 좋은 증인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매일같이 구원을 위하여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중에 살아가지만 그런 신뢰로 인해 어떤 악한 결과가 뒤따르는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저는 정반대의 경우들을 보아왔습니다. 가장 나쁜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의해 최상의 사람들이 되는 것을 보아왔다고 저는 증언합니다. 예수님의 상처는 놀라운 방식으로 도무지 치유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던 사람들의 도덕적 질병을 치유합니다. 자, 성품이 치유됩니다. 저는 술주정뱅이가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보아왔고, 매춘부가 정숙한 숙녀로, 성미 급한 사람이 부드러운 사람으로, 탐욕적인 사람이 관대한 사람으로, 거짓말쟁이가 진실한 사람으로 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단순히 믿음으로써 그렇게 된 것입니다. 만일 그것이 그들을 선한 사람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그것은 실제적으로 그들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사람들을 결국에는 그들의 열매로 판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 열매들이 변하지 않는다면 실상 그 나무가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성품이 전부입니다. 만약 성품이 올바로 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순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속죄의 희생 제물이 마음에 적용되면 죄의 질병을 치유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의심된다면 그렇게 시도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의롭게 될 뿐 아니라 거룩하게 됩니다. 믿음으로써 그는 전적으로 변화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또한 양심이 그 고통에서 치유됩니다. 죄는 인간의 영혼을 망칩니다. 그는 활기도 없고 기쁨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빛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종종 여러분은 사람의 얼굴 표정에서 큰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죄책이 양심에서 사라질 때 그 얼굴에서는 검은 구름이 사라집니다. 수십 번씩 제가 죄의 짐을 지고 엎드려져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곤 했을 때 그들의 표정은 내적인 근심으로 인해 정신병원에 가야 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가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면 그분은 내 편이 되어 주신다. 그분이 그렇게 하셨다는 증거가 있다. 나는 그것을 확신한다. 라는 생각을 붙들었을 때 마치 천국의 빛이라도 비친 듯 그들의 얼굴 표정은 밝아졌습니다. 그러한 큰 은혜에 대한 감사가 생각을 변화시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하여 그것이 판단력을 치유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애정의 방향이 바른 쪽으로 전환한다는 뜻이며 또한 마음이 치유된다는 의미입니다. 죄는 더 이상 사랑의 대상이 되지 못하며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거룩함이 바람의 대상이 됩니다. 전인이 치유되며 전 삶이 변화됩니다. 여러분 중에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어떻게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했고 여러분의 삶의 고통의 짐을 덜어주었으며 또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했는지를 압니다. 여러분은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이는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의 치유책이 그분을 믿는 믿음에 의해 여러분의 영혼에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는 이 사실은 증거로 입증되는 문제입니다.
저는 제 자신의 사례를 증언하고자 합니다. 만약 필요하다면 저는 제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지인 수천 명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신 상처로 인하여 치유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 자신의 개인적인 증언을 억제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만약 제가 끔찍한 질병으로 고통을 받았고 한 의사가 저에게 치료약을 주어 저를 낫게 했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그 모든 일에 관해 말하기를 부끄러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제 자신의 사례를 하나의 논증으로 인용하는 이유는 저의 의사를 여러분에게 분명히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아직 청년이었을 때 제 죄의 짐이 저에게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어떤 심각한 악행에 빠진 것이 아니었으니 누구든 저를 특별한 범죄자로 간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자신을 그렇게 간주했으며 또 그렇게 간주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 양심은 민감했는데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저에게는 경건한 아버지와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었고 경건의 길에서 훈련을 받아온 만큼 저는 빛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다고 판단했으며 결과적으로 저는 저의 다른 젊은 동무들에 비해 이 점들을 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의 죄로 인해 더 큰 죄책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젊은이들의 놀이를 즐길 수 없었는데 제 양심에 위배되는 행동을 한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골방을 찾곤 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홀로 앉아 성경을 읽고 용서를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백스터의 회심하지 않은 자들을 향한 부르심이나 도드리지의 일어서 전진하라와 같은 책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깨어서 제 죄의 짐이 가볍게 되기를 바라면서 찾을 수 있는 아주 진지한 종교 서적들을 찾아서 읽곤 했습니다. 제가 항상 그렇게 우울하게 가라앉은 것은 아니었지만 때때로 제 영혼의 근심은 너무나 컸습니다. 저 눈물의 선지자의 말씀과 욥기의 말씀들이 슬퍼하는 저의 경우에 딱 어울렸습니다. 저는 차라리 삶보다는 죽음을 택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제 행동을 바르게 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제 판단에 저는 갈수록 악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우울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제가 가볼 수 있는 모든 예배당에 참석해 보았으나 지속적인 위안을 주는 어떤 말씀도 듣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어느 날 저는 복음을 단순하게 전한 어느 설교자가 땅끝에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라는 본문으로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가 제게 말했을 때 제가 해야 할 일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보라, 보라, 보라. 자, 그리고 이 말을 덧붙였습니다. 한 젊은이가 있습니다. 예배당 복도 왼쪽 편에 아주 슬픈 상태로 앉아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까지 평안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소리쳤습니다. 보라, 젊은이여 보라. 자, 저는 보았습니다. 그 순간 구원의 안도감이 임했습니다. 너무나 넘치는 기쁨을 느꼈기에 저는 일어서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나는 내 죄의 짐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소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많은 날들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제 믿음이 저를 지탱해 주었고 저로 하여금 거저 주시는 은혜와 죽음으로 보이신 사랑에 대해 말하도록 강권하였습니다. 저는 진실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상처에서 흐르는 물과 피를 믿음으로 내가 바라본 이후 구속의 사랑이 줄곧 나의 주제가 되었으니 내가 죽을 때까지 그럴 것입니다. 자, 저는 마지막 임종의 시간에 침상에 앉아서 저를 치유한 그분의 채찍의 상처에 대해 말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몇몇 젊은이들이 그리고 제 앞에 앉아있는 나이 든 분들이 즉시 이 치유책을 시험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모든 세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효험이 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우리 중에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이 치료제의 효능을 입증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